어, 두산 사파타. 와. 야, 버티는 거 봐. 와, 드케텔라르. 자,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에너제틱 시즌으로 구성된 구십오 조 아탈란타 스쿼드인데요. 아탈란타는 저번 시즌 세리에 A 사 위를 기록하고 유로파 리그를 우승하면서 이번에 에너제틱 시즌이 현역 선수가 총 일곱 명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오늘 메인 에너제틱 시즌 샤를 드케텔라르 선수인데요. 아탈란타 주축 공격수 선수로 이십이 챔스 이십일 엔지 이후 오랜만에 특수 시즌 출시했습니다. 특성은 플레이메이커, 테크니컬 특성이 있고 지금 능력치는 기존 시즌에서 이십에서 삼십 정도가 올라서 금카 기준으로 백삼십 대가 많이 보이고 슈팅은 무려 백사십 대가 넘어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 선수고요. 추가로 공격수에는 아탈란타 공격수 출신 호일룬 선수와 두산 사파타 선수가 에너지틱 시즌 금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수미의 에데르송 선수인데 아탈란타 주축 미드필더 선수로 이번에 특수 시즌은 처음 출시했습니다. 특성은 태클, 중거리, 승부욕 특성이 있고 능력치는 전체적으로 백삼십 대가 넘고 이 선수가 또 좋은 점이 멀티원 포지션이 다 가능합니다. 그만큼 윙백, 수비수, 공미, 공격수까지 다 가능하다 보니 중원에서 활약이 가장 기대가 되는 선수고요. 그리고 수비수의 루제리, 벨라노바 선수도 에너제틱 시즌으로 출시했고 짐시티, 마르큰 더론 선수도 기존 시즌보다 좋게 출시했습니다. 추가로 아탈란타 스쿼드는 올미페가 가능하지만 에너제틱 시즌으로 출시한 현역 선수들이 미페가 어느 선수는 또 홈미페로 나왔고 또 다른 선수는 또 어웨이 미페로 나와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좀 뒤죽박죽으로 미페가 나오다 보니 이번에는 올미페로 리뷰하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아탈란타 face-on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호일룬 선수 잘 돼있고 사파타 선수 잘 돼있고요. 드케텔라 선수 안 돼있네요. 더론 선수, 에데르손 선수 안 돼있고요. 루제리 선수 안 돼있고 데미라 선수, 짐시티 선수 안 돼있고요. 로메로 선수, 벨라노바 선수, 후이 파트리시오, 카마카, 루크먼, 콜라시나츠, 차파코스타. 지금 보니까 특수 시즌이 좀 새롭게 나온 선수들은 대부분 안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에너제틱 시즌으로 구성된 구십오 조 아탈란타 스쿼드는 얼마나 성능이 좋을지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어, 호일룬! <laughs> 봐봐요. 짐시티가 느려도 먼저 뛰잖아. 어, 역시 짐시티. 난 짐시티가 그렇게 좋더라, <laughs> 수비할 때. 어우, 윙백이 다 커. 와, 호일룬 진짜 예상하기 힘들다.
아, 드케텔라르. <laughs> 빠따는 좋네. 한 번 삑사리 나면 체감 다 뭉겨져가지고. 아, 두산 사파타. 없잖아. 오, 루제리. 루제리. 오! 야, 이걸 넣었어? 야, 근데 루제리 크로스도 되게 좋았다. 어우, 씨. 에데르송 수비는 좋아? 오, 에데르송. 에데르송. 어, 근데 에데르송 위치 잘 잡는다, 공격할 때. 어, 드케텔라르. <laughs> 확실히 뚝배기 백사십삼. 좋아요. 야, 드케텔라르 이걸 못 넣냐, 이 새끼야.
뭐지?
아, 쉽게 들어가, 씨나 어렵게 넣지 말고. 야, 연기 좋다. 에데르송 봐. <laughs> 추진력이. 아, 아쉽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차고 보상당했어. 봐봐. 좋다. 아, 그러니까 중거리가 좀 안 박혀.
자빠졌네.
사파타는 꺾을 수가 없다. 어, 역시 사파타 몸은 좋은데. <laughs> 좀 가세요 아저씨야. 왜 안 가냐고.
Nope.
어우 씨. 템포 말아먹네 저거 개새끼. 어, 씨.
자빠졌네.
아, 저 위치 진짜 너무 그지같이 잡어. 아. 아. 야! 그래, 너한테 뭘 바라냐, <laughs> 씨. 어, 에데르송 드디어 디슛! 어, 야, 더론. 어, 더론? 더론! 아, cutback 봐. 한 컷을 예상하고 있긴 한데 꺾을 수가 없어. 요, 야!
쭈빼기. 쭈빼기.
<laughs> 야, 근데 진짜 추진력 너무 재밌다. 와, 사파타 제트디는 좋네. 와, 드케텔라르. 와, 야, 버티는 거 봐. 됐다. 그리고 아, 에데르송. 어, 나 진짜 얘 마음에 든다. 오, 이게 바로 짐시티. 아, 진짜 에데르송 너무 좋아. 야, <laughs> 드케텔라르 떴다 힘은 진짜 예술이다. 자, 에너제틱 시즌으로 구성된 구십오 조 아탈란타 스쿼드였는데요. 일단 팀은 확실히 신규 시즌에 좀 많이 나온 만큼 성능은 정말 좋았는데, 다만 미패에서 지금 좋았던 선수들이 짐시티나 에메르송 이런 선수들이 좀 미패가 어웨이나 로고 없는 이런 미패로 나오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올미패로 맞추기 진짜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메인 에너제틱 시즌 샤를 드케텔라르 선수부터 말씀해 드릴게요. 이 선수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욕을 좀 많이 하기도 했는데 좀 쓰다 보니까 뭐 개인기 체감이 좀 길거나 침투 요청을 해도 한 박자씩 늦는 경우가 있어요. 좀 리치가 크다 보니까 그렇게 막 퍼터 추진력도 쭉쭉 못 나가고 좀 애매했거든요. 근데 그걸 좀 커버하는 이 백사십 능력치, 진짜 중거리 능력은 되게 좋습니다. 파워슛이나 제트디가 주발로만 제대로 정면이나 각만 좋으면 거의 다 들어갈 정도로 킥 능력은 되게 좋은데, 다만 그거를 좀 깎아내리는 체감, 저는 이 선수를 개인기 치기 좀 힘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는 좀 잘 안 맞았는데 주인분은 이 드케텔라르가 되게 잘 맞으시다고 하거든요. 이 드케텔라르 윙어로 쓰시나봐요. 윙어로 쓰시는데 되게 잘 맞는다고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선수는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이 드케텔라가 어느 부분이 가능하고 어느 부분이 안 되는지 알고 쓰셔야 그런 부분을 좀 완벽하게 커버하면서 제대로 쓸 수 있는 선수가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추가로 공격수의 호일룬하고 사파타 선수인데, 호일룬 선수는 진짜 침투 움직임이 너무 좋았고 골을 진짜 많이 넣었어요. 급작한 슈팅도 잘 넣고 연계 플레이에서 정말 뛰어냈던 것 같고, 사파타 선수 같은 경우는 롤 시즌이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스피드 특성이 사라지고 뭐 체중이 늘었는데 그냥 거기서 거기에요. 체감은 여전히 무겁고 중거리는 제트디는 예감 달아서 괜찮았는데 체감면에선 좀 뚱뚱한 체감 여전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미의 에데르송 선수인데 이 선수 정말 기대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진짜 움직임이 너무 뛰어나요. 위치 선정이나 침투 움직임 그런 부분이 너무 뛰어나고 중거리는 살짝 사기적인 느낌은 없는데 그걸 커버하는 위치 선정 그리고 퍼터 추진력이 진짜 예술입니다. 퍼터 추진력이 조엘링턴이랑 비교하면 조엘링턴보다 훨씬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땐 브라질 국대에서도 꼭 쓰실 것 같아요. 정말 아쉬운 부분은 약간 제트디 킥력은 좀 별로예요. 그리고 약발도 좀 별로고 페이스는 없다는 점하고 미패? 그런 부분 단점 빼고는 정말 가성비 뛰어나는 멀티형 브라질 미드필더가 나오지 않았나 싶네요. 그리고 수비수들은 지금 루제리나 벨라노바 선수도 생각보다 잘 나왔고 그리고 더론하고 짐시티 선수, 일단 더론 선수 전방에서 수비 잘라주는 건 되게 잘해요. 근데 직접 찬스는 박스권 들어가면 디디는 잘 넣는데 디슛은 조금 아쉬운 느낌이었어요. 결정이 좀 낮다 보니까 에데르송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고 수비 역할이 정말 뛰어났던 선수인 것 같고 짐시티 선수는 제가 알바니아 국대 했을 때 유로 시즌 썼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더 좋았습니다. 진짜 지역 수비 완벽하고 공중볼 절대 안 지고 뒷공간도 독립선상에선 이겨요. 근데 다만 완전 더블 친도 one side로 벌려졌을 때는 못 따라가는데 그래도 백구십 장신에 비해는 정말 뒷공간 수비는 괜찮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에너제틱 시즌이 좀 많이 나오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땐 진짜 미패만 좀 깔끔하게 나왔으면 정말 올미패를 맞추면서 대장급으로 즐길 수 있는 팀이 아닐까 싶네요. 일단 주인분 잘 썼고요. 에너제틱 시즌으로 구성된 구십오 조 아탈란타 스쿼드였습니다.